네, 안녕하세요. 퀀트마스터입니다. 코인 종목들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시아코인 영상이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시아코인을 분석해드렸고 해당 시점부터 육십삼 퍼센트나 상승을 해줬죠. 자, 영상을 확인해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이제는 하락 파동도 곧 마감이 될 것이고 이후 상승의 흐름으로 강하게 이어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었고요. 자, 그런데 다시 한번 코인장이 재미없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바로 비트코인이 급등 후에 횡보 구간에 진입했기 때문인데요. 자, 이 비트코인을 주식으로 따지자면 지수처럼 우리 알트코인 시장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리자면요. 자, 비트코인 이제는 이천이십이 년 고점에 거의 근접하기도 했고 고점 판별과 저점 판별 시에도 유용하게 사용하는 이 알에스아이 수치상 팔십삼에 위치를 해서 상당히 저항을 받는 위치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자, 이제는 살짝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지난 일월처럼 조금은 시장의 흐름도 느려질 수 있는 시점이긴 합니다. 약간의 횡보장이 예상이 되고요. 그래도 추후에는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으로 보고 있는데요. 지금 금리 인상도 끝난 상황이고 계속해서 금리 인하 시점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일시적으로 이런 식으로 횡보장이 나오지만 앞으로의 코인 시장은 상당히 괜찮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당연히 시아코인도 앞으로 긍정적인 흐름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요. 자, 이제 차트를 보시게 되면, 그리고 일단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시아코인의 흐름 보시게 되면요. 지난 고점부터 굉장히 크게 떨어져준 그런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대략 구십칠 원에서 삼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엄청나게 떨어진 상황이고 저점 대비해서는 크게 올라온 상황이긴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에 어마어마하게 상승해준 코인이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들은 반드시 지켜보면서 매수 타점을 잡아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리고 이 종목은 지난 십이월까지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오 파를 마쳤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파동은 상승 오 파로 구성이 되고요. 자, 상승 일, 이 파는 상대적으로 짧고 삼, 사, 오 파는 훨씬 깁니다. 자, 이후에는 하락 삼 파가 이어지게 되고요. 그래서 시아코인에 대입을 해보면 확실히 상승 일, 이, 삼, 사, 오 파까지 마무리가 되었고 그 이후에 하락 삼 파 중에서 하락 일 파 그리고 하락 이 파까지 완료가 된 것으로 보여지죠. 자, 그래서 이 파동이 끝나게 되면 다시 한번 크게 갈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부터는 이 번 조정 파동의 끝지점을 잘 잡아야 되겠고요. 자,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볼린저 밴드가 확장된 상황에서는 눌림을 예상을 해야 되고요. 기다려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지금도 많이 확장된 상황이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다음 매수 타점을 기다려야 되는 단계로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구간도 굉장히 중요했는데, 자, 이 구간을 잘 보시게 되면 세력이 특정 가격 라인에서 명확히 지지선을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자, 십일 점 육 원을 단 한 번도 한 달 가까이 종가상으로 한 번도 이탈시킨 적이 없죠.
즉 이 가격 라인을 확실하게 지켜주겠다는 의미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죠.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수축된 상황에서 강하게 올라가 줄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이 시점도 그렇고 이 시점도 그렇고 이 시점도 동일하죠. 그래서 지난 십삼 일부터 강하게 빔이 나와줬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다 진행이 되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십일월에도 그렇고 십이월에도 분명히 매수 맥점 나와준 종목이고요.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도 그렇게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을 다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